Global Paideia TV 노재화입니다. 2020년, 그러니까 서력 2020년이 시작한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나 2월 5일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빠름 속에서, 시간의 빠름 속에 살고 있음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저의 전공은 교육학과 사회학입니다. 그러나 최근에 문화사, 사회사 쪽에 관심을 가지고요, social cultural history에 많은 연구와 또 깊이를 또 깊이 있게 연구하고 싶습니다. 저는 1953년 음력으로 9월 10일, 양력으로 10월 17일 이고 또 때에 따라서는 1년에 생일이 3번인 경우가 있습니다. 음력으로 9월 10일이 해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음력 9월 10일, 달라지는 10일, 9월 10일, 그리고 10월 17일 이렇게 세 번을 생일을 찾고 있습니다. 편의주의죠. 우리가 인간에게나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물들에게는 똑같이 하루가 24시간 만들어졌고 지어져 있습니다. 일주일은 7일이고 한 달은 30일, 때로는 29일, 28일도 있죠. 그러나 이러한 달력이 만들어지기까지 수많은 역사의 흐름 속에서 태음력과 태양력 사이에서 어떻게 이것들이 전개되어 왔고, 또 사람에 따라서 민족에 따라서 말하면 서양인과의 역법과 중앙아메리카의 잉카나 아스텍 제국의 역법은 어떻게 달라질까? 시간에 대한 연구, 시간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성공하는 사람들은 시간 관리에 있다고 합니다. 왜 그렇죠? 누구에게나 똑같은 시간이라고 보고, 예, 그렇습니다. 하나, 이러한 시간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수많은 역사 속에서 자연과 우주 속에서 어떠한 진자운동이 이루어졌는가 하는 걸 보는 것도 굉장히 흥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책을 한 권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은 Empire of Time, 시간의 제국이다. Calendar, Clock and Culture. 그래서 시간의 제국이라고 하는 부제 밑에 달력과 시계와 그리고 문명의 이야기. 우리나라의 이 책의 원저는 1990년 졌지만은 우리나라의 2007년도 번역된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앤서니 에브니, 미국의 유명한 대학인 콜게이트 대학의 천문학 교수이면서 인류학 교수가 지은 책입니다. 이분은 1982년 교육진흥위원회 올해의 교수로 뽑혔고 1991년에는 롤링스톤지에 의해서 천문학 고고학 분야의 미국의 10대 교수 중 한 사람으로 뽑히기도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책을 번역한 사람은 최광열 씨라고 서울대학교 정치학과와 동대학을 졸업했으며 그 이외에 많은 역저를 남긴 분입니다. 자, 우리에게 주어진 똑같은 시간이지만 어떤 사람은 어떻게 이 시간을 보고 또 일주일을 보고 한 달을 보고 왔을까? 이 사람은, 이 저자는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시간을 어느 한 방향으로 날아가는 끈이나 화살로 보는 것이 과연 타당할까? 과거와 미래를 묶어주는 끈이나 화살, 현재의 순간순간을 나타내는 무한히 좁은 면을 지닌 끈이나 화살로 말이다. 우리는 우리가 오는 길이나 강처럼 우리의 삶도 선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는 걸까? 우리의 선조들도 그렇게 생각했을까? 인생을 도로나 음악이라고 생각하는 이 은유는 도대체 어디서 비롯된 것일까? 그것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인생을 사건의 연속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일까? 아니면 어떤 틀이 미리 기다리고 있다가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를 거기에 맞추게 하는 것일까? 이런 의문을 제시하면서 모든 곤충까지도 그들이 말하자면 꿀벌이 꿀을 얻기까지도 어떠한 방향으로 날아가고 있으며 어떠한 때 꿀을 채취하고 있고 바다에 있는 굴 또 어떻게 그 아가미를 벌리고 또 그 조류에 따라서 행동하고 있을까? 이러한 것들까지도 낱낱이 연구해서 올린 그 내용입니다. 우리가 서양인과 동양인의 사이에서도 많은 역법의 차이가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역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 책에서 서양인과 동양인들의 시간의 차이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시간이라는 관념, 그리고 하나의 원이 주선을 되풀이 연주한다고 할 때 그 위의 음표로 받아들이는 현상들에 대한 관념은 시간에 관한 서양의 관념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다. 서양의 시간 모양은 가늘고 가늘고 긴 철사와 같다. 서양 사람들은 그 위의 한 지점에 균형을 이루고 서 있다. 서양인들이 얼굴을 향하고 있는 방향은 오로지 미래 하나뿐이며 일정한 정도 한도 안에서만 그 철사 줄을 따라 방향을 바라볼 수 있을 뿐이다. 서양인들이 어깨 위에는 과거가 놓여 있다. 문명의 역사가, 그 앞에서는 호모사피엔스의 역사가, 또 그 앞에는 지구의 창조가, 그리고 그 1차원의 연속체를 따라 가장 멀리 가서는 시간의 끝이 시작되는 전 우주적인 창조가 놓여 있는 것이다. 확실히 서양인들에게는 시간의 끈을 마야의 가장 커다란 시간의 원을 한 번 여행하는 것보다 훨씬 더 몇백만 배 길다. 하지만 마야인들은 앞서 창조한 것들에 대한 어림셈을 하기도 하고 깊이 들여다보기도 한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만큼 멀리 앞으로 또 멀리 뒤로 스스로를 반영할 수 있었다. 그들에게 시간이라는 것은 아직도 끝도 없는 것이기 때문이었다. 그들은 궁극적인 창조를 믿었으며 그들에게 종말의 파괴란 없었을 것이다. 그러면서 서양인의 역법이 만들어진 그 밑바닥에는 시간을 진자 운동으로 보는 관념, 연달아 이어지는 파괴와 창조에 관한 관념이 깔려있다. 그래서 역사는 정말로 그 스스로를 되풀이한다. 우리는 연말에 벽걸이 달력을 내버리지만 다음 연도를 위해서 찍어내는 새 달력은 똑같이 반복될 수 있는 기간들을 담고 있다. 우리가 모두 이번 연도와 마찬가지로 다음 연도에도 적어도 일부는 화창한 7월이 되리라고 믿는다. 우리는 한때 지금의 것이 이전의 세계, 대홍수 이전의 세계가 있었다고까지 믿고 있다. 이러면서 인간은 시간을 어떻게 이용해왔나? 인류학, 천문학, 고고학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저자는 달력과 시계 그리고 동서고금의 문명을 넘나들며 시간의 기록의 매혹적인 역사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희생적으로 시간의 흐름이 유지된다고 믿었던 중앙아메리카인들, 중국의 최초 초기 관료들을 통제했던 최초의 시계들, 달력의 임원에 담긴 종교적 정치적 음모와 자연의 리듬에 관한 이야기들, 그리고 오늘날의 초정밀 시간의 측정에까지 시간 기록의 역사를 폭넓게 담고 있는 이 책을 우리가 무심코 흘려보내는 시간의 숨은 의미를 발견해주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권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 앞으로 전개될 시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자세로, 또 그 속에서 이루어지는 문명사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하는 귀중한 선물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